가세 가세. 때가 되면 다 가는기라. 때가 되면 다 가더라. 그럼 살아있는 생명체는 때가 되면 다 가고, 우리 사람도 천년만년 살 것처럼 아동바동 살지만 그 돈 많은 정주영이도 가고 김일성이도 가고 김정은이도 가고 노무현도 가고 김대중이도 가고 씨발 다 가더라. 천년만년 살 것처럼. 지금 하는 공연은 가신 분들 극락왕생하시고 살아계신 우리 태백 주민 여러분들은 그저 건강 챙기시면서 내년에도 같이 보자고 하는 거니까 박수 한번 주시고, 만약에 몸이라도 아파서 죽어버리기라도 하면 내가 쫓아가서 확 배 죽여버리라니까. 건강하시라고 하는 겁니다. 건강. 답을 좀 땡겨주세요. 땡겨주세요. 옳지. 놓으세요. 놓으세요. 나도 갈래, 나도 갈래, 엄마 따라 나도. 우리 힘이 없어요.
엄마 혼자 외로웠어요.
어떻게 보내요?
불쌍하신
우리 엄마
어떡하면 좋아요. 나도 갈래, 나도 갈래, 엄마 따라. 엄마 목이 아파서 목이 안 나와. 목이 안 나와, 목이. 이렇게 피땀을 흘리면서 하고 있는데 그쵸. 우리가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따뜻한 박수 한번 주시면 좋을 텐데 그것마저도 안 하려고 하니 내가 무슨 낙으로 공연을 하겠냐고. 내가 돈 달래, 땅을 달래, 씨발 집을 달래. 돈 주지 마라, 돈 주지 마라. 박수나 좀 쳐줘, 박수나 쳐줘. 내가 오늘 봐가지고 박수 안 치는 것들 내가 잘 되는 것 두고 볼게. 내가 이 공연은 부모 살아생전에 잘 하라고 하는 거예요. 가시고 나봐. 못해준 것만 생각나. 못해준 것만. 어떡하면 좋아요. 보고 싶다고 울어봐라. 땅을 치고 울어봐라. 가신 부모가 오실라나. 자다가 깜짝 놀라서 뻘떡 일어나서 펑펑 쳐 울지 말고 살아생전 잘해라. 씨발.
우리 엄마
보고 싶어.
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이 천 위로는 지금 귀신들이 버글버글이야. 알아 몰라? 형 네 옆에도 하나 앉아있어. 내가 그 원한들을 달래주고 있는 거요. 어? 나쁜 애군들 우한 환란 내가 싹 도자기에 담아갖고 저기 동해바다가 버리려고. 저 둘이 박수 쳐라. 둘이 이놈 새끼들아. 불러봐도 울어봐도. 언니 건강하셔요. 아이고 세월 미용실에서 미용을 잘했네. 기억해. 아이고 세상에. 따님이지 따님. 불러봐도 울어봐도 가신 이는 못 오시네. 원통에 불러보고 땅을 치며 통곡해도 다시 못 올 어머니여. 불초한 이 자식은 생전에 지은 죄를. 소영아, 울고 싶으면 그냥 울어. 참지 말고 알았지? 참으면 병된다. 나중에 신랑 돈 많이 든다. 알았지? 그럼 아이고 우리 수진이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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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말로 아이고 우리 행복이도 엄마 살아생전에 이런데 모시고 댕기고 알았지? 아이고 우리 대모님 늘 건강하십시오. 예. 우리 작은 대모님 건강하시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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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. 손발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의 천 위에 올려주세요. 돈 그 주신 분들, 예, 귀한 돈입니다. 어머니여 끝끝내 이 세상을 눈물로 원통함으로 가셨나요? 그리운 어머니.
부모라고 다 똑같진 않더라. 옛날 우리 부모 때하고 지금 부모 때하고는 생각이 틀리더라. 옛날 부모들은 그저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고 살았더라. 근데 요즘 부모들은 지들도 먹고 살아야 되겠더라. 그래서 이 애달픔이 달라. 애달픔이. 예. 차렷 경례. 들랑달랑 하지마. 들랑달랑 하지마. 가 그냥 가. 개미 씨발. 각설이 공연 한 30분 이상은 봐야지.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. 살다 본 게 늙어가는 모습이 엄마를 많이 닮아가더라 이 말이요. 어? 엄마를 닮아가더라. 눈가에 맺히는 주름도 닮아가고 입맛도 닮아가고 세상 사는 모습도 닮아가더라. 우리 어머님들 건강하시고 가슴속에 있는 한들 내가 다 갖고 갈 테니까. 내가 왜 빼짝빼짝 말하는지 알아? 씨발 너희들 내가 한을 갖고 가거든. 다 안고 돌아, 안고 돌아. 형님 아래돌이 관리 잘해야겠네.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너의 모습이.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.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. 엄마가 그랬었지. 나처럼 살지 말아라. 엄마가 그랬었지. 괜찮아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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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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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제발 아프지 마세요. 사랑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기처럼 점점 작아진 우리 엄마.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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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좀 풀겠어요.